안녕하세요, 로이카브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리뷰를 찍어보고 있는데요. 오늘 리뷰할 장비들은 airsoft에서 저희들이 쓰고 있는 광학 장비류입니다. 일명 dot sight라고도 불리고 SCOPE, 요즘 그 배틀그라운드에도 많이 등장하는 옵션 옵틱들인데 2배율, 4배율, 레드닷, 요렇게 불리는데 얘네들이 이제 전부 이름이 있어요. 네, 이름이 있어서 오늘은 도트류나 scope류, 광학 장비를 한번 리뷰해 볼까 하는데요. 리뷰에 앞서서 본 영상에 그 다음에 저희가 airsoft 때 쓰고 있는 이 광학 장비류들은 전부 모형입니다. 네, 총포협회를 정식으로 거쳐서 승인을 받은 제품들이고요. 모형이다 보니까 0점 조절은 안 됩니다. 네, 0점 조절도 안 되고 불이 들어오는 게 있고요, 안 들어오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멋으로 장착해 놓은 도트류니까 요즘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은 총포법, 모의 총포법에 이런 광학장비류가 도트가 들어오거나 0점 조절이 둘 다 돼버리면 불법이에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는 안 되게끔 돼 있는 모든 제품들이기 때문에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광학 장비류들 제가 쓰고 있는 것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팀원들이 지금 쓰고 있는 광학 장비류들을 오늘 한번 소개해 볼 건데요. 첫 번째 광학 장비는 이 녀석입니다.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게임에도 많이 등장하고요. 영화에서도 많이 나왔는데 이 트리지콘 ACOG라는 모델의 dot sight입니다. 실물이랑은 모양이 다 똑같아요. 모형이지만 모양이 똑같지만 불이 들어오거나 아니면 0점 조절이 안 되거나 이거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트리지콘 ACOG라는 모델이고요. 이 래플 중에서도 배율이 있는 게 있고요, 배율이 없는 제품이 있어요. 네, 그러고 이제 airsoft 할 때 이런 조준경들도 쓰는 이유가 0점 조절은 안 되지만 그 빨간 점을 보고 5조준에서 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정확하게 쏠 수 있어서 일단 뭐 옵션으로 이렇게 달아놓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 물론 멋을, 고증이라고 하죠. 고증을 재현할 수도 있고 좀 멋스럽게 하기 위해서 이런 광학 장비들을 쓰고 있습니다. 이 트리지콘 ACOG는 뭐 이제 불리는 이름으로는 뭐 빨대지콘이라고도 불리고요. 뭐 나무지콘 뭐 이런 식으로 불리는데, 정확한 명칭은 그 트리지콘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ACOG라는 모델의 광학 장비입니다. 도트 사이트고요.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게 이제 이 제품은 이 모델의 생김새는 나온 지가 좀 됐어요. 그래서 요즘 이제 또 신형, 실물입니다. 실물 신형은 이 모델은 생김새는 똑같은데 크기가 좀 작게 나온 모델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옛날에 이것을 썼었습니다. 이 모델을 썼었고, 보시면 위에 이렇게 튜브가 있죠. 이게 이제 자연집광이에요. 그러니까 빛이 여기에 태양광이 들어가면 이 그 빛을 따라서 안에 도트가 생성이 되는 그런 방식이고요. 요거는 트리지콘 ACOG라는 모델이고, 예전에는 많이 썼었습니다. 요거는 배율이 없는 래플이네요. 배율이 없는 제품이고, 요렇게 있고요. 그 다음이 요 녀석입니다. eotech사에서 나온 모델이고요. 이 녀석은 551이나 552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eotech은 이 길이별로 코드명이 돼 있는데 뭐 551, 뭐 552, 557, 556, 그렇게 있는 것 같은데, 요거는 eotech이라는 그 광학 장비입니다. eotech이 예전에도 이제 트리지콘 ACOG의 버금가게 이 eotech이라는 모델을 많이 썼는데, 저도 이제 처음에 도트들을 지금 광학 장비를 쓰기 전에 이 eotech도 생각을 했었는데, eotech의 한 가지 장점은 이 창이 넓어요. 창이 넓어서 타겟을 쉽게 찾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 단점이 창이 크다 보니까 이 견착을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 이렇게 시선에 따라서 그 도트 그 사이트가 이렇게 움직입니다. 좀 광범위하게 움직이는 경우가 있어서 조준점이 좀 정확하지 않다는 거. 그 다음에 창이 아무래도 크다 보니까 비가 오는 날 써버리면 물방울이 묻죠. 물방울이 묻으면 그 도트가 이렇게 번져 보이는 그런 단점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맑은 날이나 뭐 편하게 쓰기에는 좋은 광학 장비인데 그런 좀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eotech이라는 모델이고요. 그 다음이 이제 요거는 제 샷건에 달려있는 모델인데, eotech EXPS라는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eotech 아까 그 552랑 똑같은데요. 길이가 짧아요. 길이가 짧고 뭐 여기 CR123 배터리가 이거를 풀면 여기 안에 들어가고요. 이 녀석도 뭐 이제 그 도트는 불은 들어오는데 0점 조절은 안 되는 모형이에요. 그래서 조금 색깔에 맞춰서 멋스럽게 지금 달아놨는데 확실히 짧은 녀석이라서 도트가 조금 더 가볍습니다. 도트가 가볍고 요런 식이고 나머지는 이제 이 앞뒤 길이만 틀리고요. eotech 다른 eotech이랑 뭐 작동 방식은 같고 길이만 조금 짧은 모델이고, 이 녀석도 이제 뭐 구글링 할 때 고증 쪽을 보면 이것도 이제 실제로 많이 쓰고 있는 모델들입니다. 모델들이고, 그 다음이 이제 제가 예전에 많이 쓰던 aimpoint사에서 나온 T2, T1이랑 T2가 있는데요. 저는 이제 예전에 T1도 썼었는데 T2가 또 raffle로 나와서 T2를 거의 주로 쓰고 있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mini dot sight로 들어가고요. 이런 저희 같은 CQB나 좀 총기를 가볍게 세팅할 때 많이 쓰는 mini dot류에 속하는데 aimpoint사에서 나오는 T2라는 모델입니다. 요게 제가 이제 주력으로 썼었고요. 이 녀석은 이제 이 다이얼을 돌리면 안에 도트의 밝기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T1 같은 경우에는 밝기 조절이랑 색상도 조절할 수가 있어요. 녹색이랑 뭐 빨간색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그런 모델이고, 지금 요 녀석은 앞뒤 이제 비비탄에 맞을 수 있어서 이렇게 보호 커버를 지금 캡을 달아놓은 상태고요. 제가 이제 배율이 있는 뭐 도트 사이트 써봤는데 앞서 설명드렸지만 저희 CQB 필드 규모에서는 이런 가볍고 배율이 없는 이런 간단한 mini dot류가 훨씬 저는 편해서 지금 mini dot류만 세팅을 하고 있고요. 요거는 aimpoint사에서 나온 T2라는 모델입니다.
이제 뭐 사이트랑 여기 밑에 이제 마운트를 네, 여러 가지로 이제 뭐 high, low mount 뭐 조합해서 쓰시는 분들도 있고, 네, 저는 주로 하이 마운트를 쓰고 있고요. 조준하기가 편해서요. 네, 요게 이제 네, aimpoint사 T2 네, 라는 모델이고, 이제 제가 이제 T2에서 전부 네, 갈아탄 그 도트 사이트가 있는데, 네, 요겁니다. 요거는 트리지콘사에서 나온 MRO라는 모델이고요. aimpoint의 T2를 네, 그 견제하기 위해서 네, 트리지콘사에서 또 네, 그 출시를 한 네, MRO고요. 요즘 이제 실총들, 네, 실총 2018년도 SHOT Show 같은 거 보면 네, 거의 이제 MRO로 많이 가는 추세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MRO를 네, 주로 쓰고 있고, T2랑 차이점은 똑같이 이제 네, dot point sight예요. 그러니까 도트 사이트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T2는 이 전면 렌즈와 후면 렌즈의 구경이 똑같습니다. 근데 MRO는 네, 앞쪽에 그 렌즈 구경이 조금 더 커요. 뒤쪽은 네, 작고요. 앞쪽이 커서 훨씬 더 시야가 더 넓습니다. 네, 도트를 이렇게 봤을 때 앞쪽에 시야가 더 넓어서 네, 도트만 봤을 때 네, 적을 전방을 조금 더 편하게 관찰할 수 있어서 네, 지금 T2에서 MRO로 저는 다 갈아탔고요. 네, 보시는 이 밑에는 트리니티 윙, 네, 트리니티 윙 dot sight mount인데 요 녀석은 실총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QD 타입 마운트를 안 쓰고요. 거의 이렇게 고정형, 그러니까 이것도 QD 타입이긴 한데 실총용이라서 고정이 되게 잘 돼요. 그래서 고정이 잘 되는 녀석으로 쓰고 있어요. 도트는 나오는데 0점 조절이 안 되지만 5조준에서 네, 쏘는 건데 이 도트가 이 마운트가 헐거워 버리면 네, 쓸 때마다 네, 도트가 이 기준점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불편해서 저는 거의 고정형 도트 마운트를 쓰고 있습니다. 네. 요게 이제 트리지콘사에서 나온 MRO라는 도트 사이트의 레플리카 네, 모델입니다. 요거를 이제 주로 쓰고 있고요. 이제 미니 도트 사이트는 네, 요쪽 이런 류를 쓰고 있고, 이제 뭐 스코프로 네, 넘어가는데요. 요 녀석 이제 이렇게 생긴 게 스코프라고 하는데, 이제 이런 애들은 배율이 좀 네, 있죠. 거의 이제 스나이퍼 라이플이나 요런 그 스나이퍼용으로 쓰는 네, 저격 소총에 많이 네, 달리는 녀석이고, 배율이 있어서 저는 이 CQB 규모의 필드에서는 배율이 있는 스코프는 전방 시야가 좀 좁기 때문에 네, 적을 쉽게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금 불편함을 느끼고 있는 네, 모델인데, 확실히 Scope를 달아놓으면 멋은 있습니다. 네, 멋은 있고, 제 이제 그 저격총 저번에 설명해드린, 네, 소개해드린 마루이 M40A5에도 네, 요 녀석보다 더 큰 구경의 scope도 가지고 있는데요. 네, 요런 scope류도 네, airsoft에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예 mini dot인데요. 네, 트리지콘사에서 나온 RMR이라는 네, dot sight입니다. RMR은 통상 네, 이런 handgun 권총에 많이 달고요. 이제 이런 배율이 있는 그 scope에 네, 사이드 45도 각도의 레일을 추가로 달아서 이 그 RMR을 네, scope 옆에다가 추가로 달아서 세팅하시는 분도 있어요. 왜냐하면 근접적인 거리에서는 요것보다 네, 총을 이렇게 기울여서 이 mini dot RMR로 조준하고 쏘는 게 편하기 때문에 예, 티렉스 암즈 영상에서도 네, 자주 나왔습니다. 거기에 나온 네, 트리지콘 RMR이라는 정말 작은 mini dot sight의 네, 레플리카고요. 뭐 이 녀석도 불은 들어오는데요. 0점 조절은 되지 않습니다. 네, 0점 조절 되지 않는 모형입니다. 통상의 글록에 네, 세팅을 많이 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무게도 가볍고 작아서 권총용에 네, 딱 맞는 네, 그런 dot입니다. 네, 오늘 지금 이제 이렇게 설명해드린 dot류나 광학장비류 말고도 종류가 엄청 많아요. 그 뭐 엘칸스펙터라는 네, 그 광학장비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트리지콘에서도 뭐 여러 종류가 나오고 aimpoint에서도 여러 종류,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초반에 설명드렸던 eotech에서도 길이별로 네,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아마 이제 이런 광학 장비류들은 총을 꾸미는 네, 고증, 총기 고증에서 이제 본인 스타일대로 네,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많이들 꾸미고 계십니다. 네, 저는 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소총류는 전부 네, MRO를 세팅해놨어요. mini dot sight 중에서는 MRO가 제일 네, 시야도 괜찮고요. 제일 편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쓰고 있고, 네, 오늘 이제 제가 소개해드린 광학장비류들이었고요. 다시 한번 네, 말씀드리지만 오늘 소개해드린 광학장비류들은 절대 네, 0점 조절이 되지 않는 전부 모형입니다. 모형이니까요. 오해하지 마시고요. 조금 더 멋스럽게 총기류를 세팅할 수 있는 네, 그런 또 옵션 네, 장비들이었습니다. 이제 날씨가 따뜻해져 가지고요. 네, 저희 BOB필드 외부 게임도 많이 들어오고요. 지금 이제 이번 주 일요일 날 또 대전 총소리 팀과 연합전도 네, 계획돼 있습니다. 다른 팀원분들도 네, 이제 게임 많이 하실 텐데요. 항상 안전하게 게임 하시고요. 항상 즐거운 네, airsoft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